친구들 안녕. 세은티비의 생나와.
와!
아까 제가 이 주스를 소개해줬죠? 그럼 이제부터 모모귀신과 다른 귀신 그리기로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시작!
시작!
이거, 이걸로 사용할 거예요. 한번 이제부터 사용해볼까요?
네.
그림 그리기 시작! 음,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요? 제가 아까 그린 건데 여기에 이렇게 놔둬줄게요.
네.
그리고 다음 걸로 넘어가서 한번 그려줘 볼게요.
네.
우선 모모귀신은 있잖아요.
네.
아까 아까 모모귀신 그리는 걸 봤어요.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야, 엄마 여긴 좀 떨려.
네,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얼굴 먼저 그릴 거죠?
네.
시작.
머리카락을 그려줘 볼게요.
네.
모모귀신은 원래 닭다리죠.
네.
근데 닭다리는 제가 못 그려가지고요.
네.
얼굴만 한번 그려볼게요.
네.
모모귀신 어떻게 그렸는지 저기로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모모귀신이 무서울 줄 몰랐어요.
음. 그리면서도 지금 무섭나요?
네.
음.
근데 모모귀신 눈은 눈썹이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사람들은 다 눈썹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 몸만 그려줄게요.
네. 그 다음에 뭘 그리나요?
그 다음에는 모모귀신 눈썹은 없으니까 눈 그리고 입이 찢어졌으니 이렇게 그려주면 끝.
눈만 그리고요. 아. 그 다음 모모귀신이라고 써주실래요?
모, 뭐야?
밑에다가? 네.
알겠습니다. 모, 모, 기, 신. 친구들 어때요? 재밌게 그려주셨죠? 그러면 친구들도 집에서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서 모모 귀신과 귀신들을 그려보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